일단 A는 탈락이야. 그럼 A는 어딘지 모르겠고 B를 볼게요. 그러고 나서라는 말이 나왔어. 그러고 나서 우리가 반편견 전략을 세울 수 있대. 첫 문장에서 나온 내용이 뭐였죠? 첫 문장 내용이 뭐였습니까, 여러분? 첫 문장 내용 뭐였어? 편견을 없애는 거는 불가능하니까 최소한으로 하자라고 했어. 이 내용이었단 말이야. 얘는 뭐였습니까? 반편견 전략을 세우자 이 얘기야. 쉽게 말하면 C 내용은 뭔데요? 우리가 우리의 인지적인 편견 중 하나가 활성화가 되고 그리고 의식적인 선택, 그걸 그 뭐야 bias를, 그 편견을 극복할 수 있는 선택을 내릴 수 있다. 이 얘기였습니다. 그럼 지금 요 내용은 뭐냐면요. 앞에서 말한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다 라는 걸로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. 됐어? 그렇기 때문에 아, 지금 일단 C 얘기가 먼저 나오고 그러면은 일단은 의식에 대한 변화를 먼저 줘야 되는구나. 의식 변화를 주고 그 다음에 반편견 전략을 세우고 그 다음에 이 반편견 전략이 제대로 됐냐 안 됐냐 라는 말로 가기 때문에 C, B, A가 된다는 거죠. 됐니? 그럼 지금 쌤이 푼 방식은 뭐냐면요. 여기에 단서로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요. 어디까지나 최소한의 단서예요. 근데 내가 만약에 이 해석이 안 된다면은 아무런 쓸모가 없는 거야. 이런 단서들은요. 됐니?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직독직해가 가능하고 내용 파악이 가능해야만 우리가 이 순서 문제를 풀 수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됐죠? 자, 아래 부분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만 하고 마무리할게요. 자, 윗글 전체 주제를 영어로 요약한 거다. 빈칸에 알맞은 말을 본문에서 찾아 영어로 써라. 전략이죠. 무슨 전략? 인지적인 편견을 극복하는 전략이죠. 그렇죠? 두 번째, if it did가 의미하는 거를 이제 한글로 써라. 아까 전에 이제 제가 말했던 거죠. 그것이 우리가 희망했던 방식대로 작동했다면 이거죠. 그렇죠? 작동했다면이죠. 작동했다가 나오네. 작동했다면. B는 밑줄 친 then이 의미하는 내용을 글의 내용에서 찾아 영어로 써봐라 라고 했죠. 그러고 나서잖아. 그렇죠? 뭘 하고 나서, 의식의 변화를 주고 나서, 쉽게 말하면요. 그 내용이 바로 요겁니다. 요거. We need to be aware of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죠. 그게 이제 어디에 있냐면은 저기 어디냐, C의 두 번째 줄에 나와 있죠. We need to be aware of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쭉 나와 있죠. 그 내용이야, 그 내용. 됐죠? 이거를 하고 나서, 됐어? 이걸 하고 나서 이제 반편견 전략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. 일단 의식의 변화를 먼저 줘야지. 아, 우리가 좀 편견을 최대한 갖지 말고 바라보자. 그러고 난 다음에 이 편견을 최대한 없앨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세워보자. 이런 쪽으로 가야 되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들 하셨고, 제가 전에도 말했는데 그 여러분께서 이제 뭐 각종 질문하거나 이럴 시간이 조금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토요일 시간을 좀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요. 토요일 시간. 제가 그때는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.
자, 숙제를 좀 얘기해 봅시다. 다음 주 화요일 날 수업이 없죠? 지난번에 7, 8번 했으니까 9번, 잠깐만요. 9번에서 11번까지입니다. 25에서 33. 그리고 그 다음에 변형 문제. 오늘 드릴 게 3에서 5번이거든요. 3에서 5번. 잠깐만. 3에서 5번 변형 문제. 제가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또 워크북이라고도 써놓을게요. 워크북. 그래서 9에서 11번은 똑같아요. 우리 하던 대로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여러분 소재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주제문에 표시하고 채점까지 다 해오시면 됩니다. 그리고 변형 문제도 풀고 채점까지 전부 다 하시면 되겠고요. 됐죠? 이거 나눠드릴게요. 답지도 드릴게요. 잠깐만. 자, 뒤로 좀 주세요. 고생들 했습니다.